안녕하세요. 예솔표 프리미엄 액비 공장 공장장 예솔지기 이재영입니다. 장마철이죠? 얘들 색깔 좀 보세요. 야, 한번 보여주세요. 얼마나 지금, 어, 얼마나 이렇게 얘들이 지금 맑고 이 빛나는지, 왜 그런지 알죠?
보이고 있어요. 뭐 한참 왕성한 발달기니까 그죠.
네, 장마철이라 그러는 것 같아요.
장마철이라 그래요?
네, 장마철이 되면은 이 봄에 이 이런 속담이 있거든요. 봄에는 짚고 다니던 그 부직, 아, 뭐야, 지팡이도 꽂으면은 뿌리가 내린대요. 그래서 그렇게 된 것이 그 용문사, 거기 은행나무, 뭐 그렇다는 전설도 있고 그러는데, 이 장마철은요, 식물한테 제이, 어떻게 보면은 봄보다 더 이 나무에게 세력을 주는 그런 시기입니다. 왜 그러는 거니? 고온 다습하거든요. 이 고온 다습한 걸 이용해서 봄에 분갈이해서 잘 안 깨어나는 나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갖다가 보호실을 만들잖아요. 그 보호실의 원리가 고온 다습이에요. 그래서 이 열이 이렇게 올라오면은 그러는데 얘들이 지금 이런 때거든요. 근데 이런 때라도 나무 세력이 약한 나무는 그대로 약해져 있어요. 왜 그러냐? 이게 젖은 장작에 불 붙이는 것처럼 여기 아무리 불을 놔도 이게 불이 잘 붙지가 않는 거예요. 일단 타오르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기름을 끼얹어.
예. 그것이 바로 뭐냐면, 그래서 우리가 거름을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예전에는 이 여기다가 덩이 거름들을 올려놓으면은 장마철에 이 덩이 거름들이 항상 젖어 있는 상태에서 요게 빗방울에 의해서 또, 또 노냥 젖어 있으니까 이게 부서져 버리죠. 그래서 여기가 전부 지저분해지고 또 거기에 또 벌레들은 와서 알 낳고, 어? 막 이렇게 혐오스러운 그 애벌레들이 돌아다니고 또 하루 종일 퀴퀴한 냄새가 나요. 그 거름 썩는 냄새가. 그래서 이제 개발된 것이 액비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덩이 거름이 이 차원적이고 가장 그 초보적인 거름이다라고 그러면은 액비는 그보다 한 단계 더 발전시킨 거예요. 근데 그런 액비를 만드는 과정에서 단순히 이 깻묵을 물이 발효시켜 가지고 이 우려낸 것하고 깻묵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 어떤 식으로 발효시켰느냐에 따라서 액비의 성능은 엄청나게 달라지게 되죠.
여러분들이 이 액비에 관련된 영상들 이렇게 쭉 찾아보면은요, 예솔표 액비에 대해서 아마 옛날에는 좀 냄새가 난다 라고 그런 글들이 나왔었는데, 지금 나오는 것은 뭐 거의 냄새가 나지 않는 수준이다. 그리고 써보신 분들이 뭐라고 얘기를 했는군이, 저는 분재의 보약이다 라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또 써보신들, 써보신 분들이 뭐라고 얘기를 했는군이, 그만큼 나무가 이제 미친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여기들 이렇게 전부 다 지금 미쳐 있습니다. 이거 지금 한번 손을 봐야 되는데, 지금 제가 세진소사 손대니라고 지금 손을 못 봤어요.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간간히 이 가지 다 정리해서 봐야 되는데, 어, 이렇게 나무가 완성목이 되었다라고 하더라도 가지수가 부족하다 싶으면은 가지들이 길게 자라고, 그 옆에 나무 한번 보여주세요. 똑같은 조건에서 커도 그 나무는 좀 전체적으로 좀 고르죠.
가지수가 부족해.
어, 이렇게 나무마다 이렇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액비를 줬다라고 그래서 똑같이 전부 이렇게 다 미쳐 날뛰, 날뛰거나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 냄새 나는 걸 갖다 잡기 위해서 진짜 부단히 노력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방법이 따로 없습니다. 기간을 늘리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일반 액비를 구입해서 일 년을 묵히면은 프리미엄 액비가 된다, 그렇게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여러 많은 분들이 뭐라고 얘기를 한 거니, 액비를 쌓아둘 공간이 없다. 하긴 그래요. 평당 몇억 원씩 하는 그 아파트에다가 액비가 얼마나 한다고 그 공간 차지하고 있으면은 좀 그렇긴 하죠. 그래서 저희가 냄새 없는 액비에 계속 지속적으로 어, 투자를 해왔고, 그 투자 결과 이번에 이벤트 행사를 열었었죠. 그리고 딱 예측하는 양만큼 여러분들이 구입을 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 지켜보면서 제 마음이 좀 그랬어요. 이제 우리가 이만큼 이 뭐라 그럴까 공간을 갖다 확보를 했고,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까지 왔으니까 기존에는 물량이 딸려서 일반 액비하고 프리미엄 액비를 만 원 정도 차이를 뒀었는데, 이번에는 간격을 좁혀, 좁혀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일반 액비 가격을 오천 원 올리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인터넷 가격으로 일반 액비가 삼만 오천 원, 택배비 오천 원 했는데 그거 사만 오천 원으로 올리고, 그 다음에 프리미엄 가격은 그대로 고수를 하고, 그렇게 하면은 뭐더러 영상 또 찍냐 그러시겠죠? 그래서 잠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처음 액비를 걸러서 어느 정도 이 일 년을 지나고 나면은 냄새가 없어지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요걸 갖다가 일 년치를 갖다가 마련할 수가 없습니다. 이, 이걸 갖다가 마련하기는 했지만은 냄새 없는 액비 만들려고 그랬죠. 어, 만들기는 했지만은 그 충분한 양을 못, 어, 확보하지는 못해요. 그러나 최소한 이 정도 만들면은 여러분들이 아파트에서 받아서 바로 써도 옆집에 민폐는 끼치지 않게 될 것이다. 딱 그 정도 수준까지 왔습니다. 아, 그래서 이 이제 이왕 이렇게 여기까지 왔으니까 여러분들이 솔직히 그래요. 이 만 원 차이 때문에 일반 액비, 프리미엄 액비 대신 일반 액비를 구하시, 구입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물론 대용량으로 묵혀서 쓰실 분들 또는 이렇게 밀쳐가면서 쓰실 분들은 계속 일반 액비 쓰셔도 돼요. 근데 사실 이 우리가 워낙 먹고 살기가 힘들고 경제 상황이 곤란하니까 액비를 갖다가 기존에 여러분들이 미리 구입해 놨던 거 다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 주문은 해야 되는데 하, 여의치가 않거든요. 그런 분들도 계시고 또 분재하는 일이 워낙 돈이 많이 들다 보니까 이 나무를 구입하고 또 액비 구입하고 그런데 부담 느끼시는 분들도 있어 가지고 저희가 이번에 조금 결단을 좀 약간 통 크게 내렸습니다. 그래서 프리미엄 액비 가격을 오천 원 인하하기로 했습니다. 더 많은 분들이 더 좋은 액비를 어, 이용하실 수 있도록. 그래서 기존 일반 액비는 더 깎을래야 깎을 수가 없어요. 내릴 데가 없고, 프리미엄 액비는 기존에 만 원 차이였는데 오천 원 차이로 간격을 좁혔습니다. 이런 액비가 여기서 이제 그 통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배분되는 과정을 거쳐서 어, 여러분들한테 배송이 되는데, 아, 제가 언제 또 변심할지 가격 올릴지 몰라요. 음, 음, 근데 최소한 제가 앞으로 이 년, 삼 년 정도까지는 이 프리미엄 가격을 그대로 이 인하된 가격을 고수하려고 그럽니다.
네, 아직은
그래서 지난번에 이벤트 행사를 하고 나서 이걸 지금 굉장히 좀 많이 망설였거든요. 사실 여러분들은 오천 원 차이지만 저희한테는 엄청난 차이예요.
큰 차이.
예, 우리한테는 엄청난 차이라 이걸 과연 포기해야 되느냐. 그리고 또 전체적인 추세가 일반 액비보다도 프리미엄 액비를 구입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아졌어요.
근데 이렇게 잘 나가는데 굳이 인하할 필요가 있느냐, 그, 그런 이제 좀 고민을 좀 하고 있었는데, 그동안에 한 분이, 딱 한 분이 행사 끝난 다음날 주, 주문을 하셨더라고요. 그분은 그냥 오천 원 마일리지로 적립해 드릴 겁니다. 그분은 이제 그 가격에 사셨지만, 어, 그리고 가격표도 이미 이제 정정을 미리 이 방송 나가기 전에, 어, 이미 이제 가격표는 저희가 정정을 해 두었으니까 앞으로, 예, 그 냄새는 줄이고 효과는 높이고 가격은 내리고, 아마 요즘 물가 다 오른다 오른다 하는데 이런 거 없을 거요?
올라가는 건 있어도 내려오는 건 없죠.
예, 저도 이 커피 이게 믹스하면서 하면서, 어이씨, 이게 사만 원대인데 오만 원대 후반, 오만 팔천 원대?
다 올랐어요. 안 오른 거 없이 다 올랐어요.
어, 안 오른 게 없이 다 올랐어요. 근데 우리는 내리기로 했습니다. 요런 거 구입하느라고 비교적 저렴하게 구입은 했죠.
돈이 더 많이 들어서도.
요런 거 구입하느라고 약간 투자가 있기는 했지만은, 뭐 여러분들이 우리 액비를 갖다가 아껴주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리고 진짜 고마운 것은 우리 액비를 갖다 주위 분들한테 자꾸 이렇게 널리 광고하셔야죠. 근데 사실 광고가 아니라 집에 놀러 왔다가 나무들이 너무나 건강하니까 어떻게 하길래 그러느냐. 심지어 인천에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 집은 예, 분재 원장님들이 와서 놀랜대요. 분재 원장들보다 더, 원장들보다도 더 나무를 건강하게 키운다고. 그래서 그러면 도대체 액비가 왜 그러느냐, 왜 그렇게 사람들이, 예, 어느 한 사람도 싫은 소리를 하지 않고 다 찬사를 쏟아내느냐. 이 주 원료가 깻묵이거든요. 근데 이 깻묵의 엔피케이 비율이, 비율이 오 대 이 점 이 대 일 점 이 이렇게 나옵니다. 물론 이제 들깻묵이냐 참깻묵이냐에 따라서 약간 차이가 있겠죠. 근데 이 깻묵이, 깻묵에 대한 엔피케이가 그렇게 돼요. 우리가 이 계란을 갖다가 완전 식품이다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깻묵을 갖다가 이 완벽한 거름이다라고 우리 분재, 선, 뭐 앞, 앞에 분재를 했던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거기다가 이제 우리 액비는 이 요즘 꽃과 열매를 갖다 즐겨 하시는 분들이 많아 가지고, 어, 여기에다가 이 인성분을 또 많이 보강을 했죠. 근데 이게 통마다 전부 엔피케이를 조사하면은 이게 똑같게 나오지를 않습니다. 균일하지가 않아요. 왜 이게, 왜 그러는 거니? 이게 공장에서 만들어내는 제품이 아니라 전부 일일이 집에서 간장 담듯이 수제품으로 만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거름은 분재, 그 다음에 관엽식물, 식물 채소, 특히 요즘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 많이 가져가셔요. 그리고 이제 육묘 하시는 분들, 어렸을 때 씨앗 뿌려 가지고 모종을 건강하게 키우시는 분들, 심지어는 이제 과수원에서 이 탄저병을 갖다 예방을 한다든가, 고추 농사 짓는 사람들이 이 진-, 집에 자기 집, 집에서만 먹을 것 재배하기 위해서 이제 또 액비 구입하시는 분들 해서 그 용도가 점차 이제 확장되어 가고 있는데, 하여튼 저희는 내 나무를, 내 나무한테 줄 수 없는 액비는 절대 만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 액비 사용하다가 문제가 생기면은 액비 가격이 아니죠. 나무 가격 전부 보상해 드립니다. 도대체 예솔표 액비가 왜 그러느냐, 왜 문제, 왜, 왜 그렇게 사람들이 입에 다 칭찬을 달고 사느냐, 그건 직접 써보시면 압니다. 써보시고 나서 딱 오 일 지나면은 잎 색깔이 바뀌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 생육이 굉장히 왕성해집니다. 윤기가 나고 빛나기 시작을 해요. 한번 초, 아직 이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 안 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화학거름인지도 모르고 속아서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일본산 뭐가 좋다라고 그러니까 그거 써보시는 분들 한번 딱 한 통만 구입해서 써보십시오. 여러분들 분재가 달라지고 여러분들의 미소가 달라집니다. 자, 이상 예솔분재원 잘생긴 프리미엄 액비 공장장 예솔지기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